안녕하세요. 순박 대박 순대박. 안녕하세요. 오늘의 순대박 대박입니다. 사고 싶었던 거를 샀으니까요. 신발! 어떤 신발이냐면요. 자, 맛에 나이키 봅시다. 빠밤, 열어봅시다. 아, 이뻐요. 이걸 신으면 굉장히 이쁘겠죠? 제가 잘 있고요. 모양이 여기 95 특유의 주름, 흰색이라서 빛을 받으니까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자, 이렇게 이게 맞죠? 나이키 에어맥스 95 에센셜. 자, 이쪽 왼쪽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마감이 생각보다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삐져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이겁니다. 이거 뭐지? 뭐 묻어있어. 여기 뒤에. 그죠? 지금 오늘 뜯은 거잖아요. 뭐가 묻어있어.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이거? 뭐가 묻어있는 거야? 심지어 안 떨어져. 에어는 말랑말랑한 것 같은데 눌러보면은 눌리긴 눌려요. 에어가 근데 뭐 인싸 신발이니까 뭐 안에 있는 내용물도 한번 빼봅시다. 안에 있는 내용물을, 야, 어우 씨, 쾌변 거의 쾌도. 아, 좋아요. 다 뺐다. 그럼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일단 태그는 쿨하게 떼고요. 야, 자, 야, 내 발 좋아.
가자, 270 가자. 이게 좀 작아가지고 한치 더 팔아 그래서 275로 갔는데 아씨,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씨, 뭐지? 다 풀어야 되나? 자연스럽게 듣고 싶었는데 오른발인가? 오른발 맞는데? 아씨, 아, 안 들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와, 이거 야, 진짜 찢어지겠다. 뭐지? 풀어야 되나? 좀 여유롭게 끈을, 아, 이게 걸린 거구나. 이걸 일단 해놨어? 일부러 해놓은 건가? 야! 아, 됐다. 들어갔어. 벌써 뒷장이 좁혔는데? 이거를 밖으로. 씨. 아, 힘들어, 씨. 묶고, 한번 묶고. 야! 아우, 씨, 힘들어, 씨. 리본을 한번 이게 묶을 때 신발끈은 꽉 묶어줘야 돼요. 그래야 계속 신지. 신발끈 풀리면 좀 짜증납니다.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짜잔. 아, 진짜 칼발이다 이거. 제가 지금 270이거든요. 물론 발볼이 넓은 것도 있는데, 와, 이거 진짜 275 안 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뭐 들어가지도 않고 진짜 좀 심각한데? 괜히 산 것 같기도 하고. 어씨, 이쁘긴 하네. 걸으면 인싸 느낌도 나고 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순박 대박 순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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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졌다. 아, 씨. 아, 냄새 안 나네. 좋아.